2025년 1월 17일 태백산에서 추운 날씨임에도 광업계 인사 70명이 모여 무사고, 무재해를 기원하고 안전한 광산 만들기를 다짐하는 결의문을 낭독하였습니다. 산업부에서는 제4차 광업 기본계획을 발표해 핵심 광물 확보와 디지털 광업 육성을 본격화했습니다. 2025년 1월 14일 광업계 주요 인사들이 모여 새해 도약을 다짐하며 신년 인사회를 가졌습니다. 동절기에는 낙반, 결빙 등 재해 위험이 크기 때문에 산업부에서는 일부 광산을 대상으로 민관 합동 점검을 실시하였습니다. 그 외에도 광산 안전교육 개편, 자원정보 서비스 개선, 자원안보특별법 시행 등 다양한 주제로 기사가 실렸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댓글 링크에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